오늘은 이 친구랑 산책을 할 거예요.
나도 데리고 가줘. 하지마, 건들지 마.
그렇지. 1년 전보다 몇 킬로 살쪘죠?
1kg.
1kg 정도 쪘나요? 그래도 뭐 그 정도면 괜찮네요. 어째 어디 가요 오늘은?
한강이.
한강 가는군요.
여긴 어디예요?
여긴 당산이야, 당산. 욥에서 빵을 샀습니다. 냄새가 또 뭐 진짜 너무 좋아.
아이, 맛있는 냄새.
This is 백다방. 어찌. 어찌 신났네. 여기 어디예요? 한강이죠, 한강. 엄마랑 한강 왔네요. 너무 좋네요. 한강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유, 힐링돼. 욥에서 산 우유크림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방금 나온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크림 식감이. 우유 베이스네요. 이거는 치아바타 샌드위치예요. 오, 맛있어 보이네요. 모찌 안 돼요. 모찌 안 돼요. 우와, 맛있겠네. 치아바타입니다. 이렇게 햄이랑 뭐 여러 가지 들어간 것 같아요. 재료는 올리브도 들어가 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유도 다리입니다. 빨리 가. 같이 한번 띵! 선유도는 일단은 조용하고 정말 좋습니다. 버들나무가 봄과 여름이 공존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Eu não vou chorar, contanto que eu me lembre que é bem longe, bem longe eu vou ficar. Entrei no jogo pra perder, mas tô bem acostumado a cantar um samba triste que mais parece um fado, mas prefiro o fim.
따뜻하지, 모찌야? 모찌는 지금 이제 힘들어서 좀 쉬고 있습니다. 저희는 선유도에 왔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따뜻. 꽃보다 멋집니다.
뭐야? 뭐 한 거야?
꽃보다 멋집니다.
에이, 꽃을 든 여자네.
블랙 먹으면
아, 맛있는 냄새. 한 입만 주세요.
이거 먹는 게 아니야.
아, 맛있는 냄새. 예! 없다.
모찌, I like coffee. 커피. 모히또. 모찌 모히또 같아, 모히또.
시간이 가도 지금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한 겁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모찌가 우리한테는 행복이지.
They were in high school when they met, and things got kinda awkward. With sparks in the air, he would stare at her in class, and she would try.